<laughs> 안녕하세요. 보컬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 또 따라하면서 연습하시라고 제가 어, 중음, 저음, 고음 이렇게 좀 립트릴로 쉽게 좀 나눠갖고 제 영상을 또 한번 촬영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을 어, 옛날에 저희 제 스승님께서, 대표님께서 어, 뭐라고 하셨냐면은 작심 삼 일이라도 매일매일마다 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삼 일 또 후에 만약에 안 하게 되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연속으로 계속 하게 된다. 물론 저는 솔직히 그 말을 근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솔직히 작심삼일을 계속 하잖아요. 그럼 그분은 연습 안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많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제 거 그냥 제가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올리잖아요. 올리면서 꾸준하게 연습해 보시면 그래도 조금이라도 하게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항상 뭐라고 하죠? 고음 연습하기 전에 뭐가 중요하다고 하죠? 저음의 힘이 있어야 된다고 하죠. 그리고 또 저음을 여러분들이 연습하기 전에 항상 중음부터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그냥 저음 쪽, 흉성, 흉성 구간, 고음 쪽, 헤드, 헤드 구간, 그 다음에 우리 중음 쪽, 이 믹스 쪽, 이 중음의 구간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실제로는 이 저음과 고음이 굉장히 연습하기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말하는 톤이 거의 대부분이 이 중음 쪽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중음 쪽부터 힘을 만드신 다음에 저음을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고음으로 가시면은 조금 더 성대 붙이고 성대를 힘있게 기르고 그 다음에 성대를 당겨주는 힘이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그래서 중음부터 제가 항상 연습을 하라고 하죠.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그렇죠? 제 영상을 항상 꾸준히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중음부터 우리 중음 포인트 코 쪽으로 잡는다고 했죠. 음, 잘 모르시는 분은 허밍 일 탄 보고 오세요. 이 어, 윗니빨 두 개가 진동하면 된다고 했죠. 음, 윗니빨 두 개가 모기 소리처럼 진동합니다. 이 상태에서 립트릴을 해주게 되죠. 근데 보세요. 이렇게 돼도 여러분들이 된다고, 됐다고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하지만 조금 더 힘있게 이렇게 소리를 조금 더 선명하게 내, 주, 내, 여기 나올 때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중음.
선생님, 전 오랫동안 잘 안 되는데 오랫동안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분명히 질문하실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랫동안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처음에는 그냥 성대가 잘 접촉이 되고 내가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오랫동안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걸 억지로 성대가 붙지 않는 상태에서 억지로 오랫동안 하려고 호흡 빠질 때까지 한다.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호흡이 빠지고 잘 안 되시면 다시 하시면 돼요. 그냥 오히려 나쁜 습관이 될 수 있어요. 다시 해볼게요. 일로 포인트 잡고 제가 하나 더 덧붙이자면은 분명히 이게 처음에 잘 안 돼갖고 좀 세다 보니까 혹은 욕심 때문에 선생님 소리를 똑같이 따라하려다 보니까 과하게 힘을 줘갖고 위쪽으로 올라가갖고 연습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지금 따라하면서. 그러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음정을 딱 정해 놓으시고 혹은 제 음정이나 아니면 피아노로 본인의 어, 중음 정도 안녕하세요 해보면 된다고 했죠. 안녕하세요 해봤을 때 안, 그 음정 그 음정이 중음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안녕하세요 안, 안 저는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음정을 잡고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꾸준하게 연습해 주셔야 돼요. 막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제가 내일 또 저음 올려드릴 거예요. 아셨죠? 이 시작점이 먼저 만들어진 다음에 저음하셔야 됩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여러분. 중음이 되면은 저음도 쉬워지고요. 특히나 고음도 되게 쉬워져요. 근데 우리 욕심 때문에 여기 그냥 넘어가 버리고 넘어가 버리고 퀘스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결국에 원하는 건 노래할 때 고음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중음이랑 저음이 완벽하게 되면은 고음은 그냥 됩니다. 아셨죠? 제가 내일은 또 저음 쪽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